보라미 티비. 와, 마트다. 야호! 히히히. 아, 이것 좀 봐. 여기 먹을 게 엄청 많아. 어, 아니야. 근데 너 그 얘기 들었어? 무슨 얘기? 킨더조이를 뽑으면 킨더조이 장난감에 디즈니 공주님들이랑 그리고 마블 히어로들이 나온대. 와, 정말이야? 당장 킨더조이 사러 가자. 어, 같이 가. 음, 킨더조이가 어딨지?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이것도 아니고. 오, 저기 있다. 와, 찾았다. 여기 있다. 우리 이거 박스 통째로 가져가자. 좋은 생각이야. 영차. 어우, 다 신나서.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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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짜잔. 와, 많다 정말. 난 분홍색 좋아하니까 여아용 킨더조이 깔래. 이거. 그럼 난 파란색을 좋아하니까 남아용 킨더조이 까야지. <laughs> 어떤 것을 먼저 까볼까? 요거. 짠. 오! 와, 예쁜 라푼젤 공주님이다. 자, 조립해야지. 하나, 둘, 셋. 짠! 야호! 룰루랄라, 룰루랄라. 안녕하세요. 전 머리가 아주 매력적인 라푼젤이에요. 엘시야, 이것 봐. 라푼젤을 뽑았어. 좋겠지? 와, 예쁘다. 나도 가만히 있을 순 없지. 킨더조이 도전! 이거! 짜잔. 자, 오, 신난다. 와, 캡틴 아메리카다.
널 용서하지 않겠다. 점프.
어때, 아냐? 멋지지? 어, 멋진데. 그렇다면 나도 또 공주를 뽑아봐야지. 이번에 어떤 공주가 나올까? 이거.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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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와! 신난다, 인어공주다. 예예예. 자, 내가 조립을 해주지. 예쁜 치마와 다리, 그리고 이 얼굴을 하나로 모아서 이야! 짜잔! 아, 아, 안녕, 난 인어공주란다. 짠! 인어의 다리에서 이렇게 사람 다리로 변했어. 이것 봐봐, 애쉬야. 예쁜 인어공주님이 나왔어. 아, 너무 예쁘다. 그렇다면 나도 멋진 히어로를 하나 더 뽑아봐야겠어. 자, 어딨냐, 히어로. 여기. 나와줘, 제발. 짠! 와우! 엄청 멋진 스파이더맨이 나왔다.
스파이더맨, 널 처치하겠다. 그럴 수 없지. 나가라, 이 슈퍼파워 짱!
봐봐, 아니야. 내 스파이더맨 너무 멋있지? 오, 멋있다.
우와, 거미, 거미줄! 히, 그럼 난 예쁜 공주 한번 다시 뽑아볼게. 자, 이곳에 모두 공주가 있길 바라면서. 오, 소리 좋은데? 자, 깐다! 이야! 우와! 와, 이건 우리 엄마 엘사잖아! 너무 예쁘다! 한번 조립해봐야지. 이렇게 얼음 망토를 내리고 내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 이렇게 다리를 끼우고 꾹, 그 다음 이렇게 끼워주면 우와, 너무 예쁘다. 잊어 다 잊어 하늘 파란 살 거야. 아, 신난다. 공주님 나왔어. 엘사 공주님. 아니지, 엘사 여왕님이지. 여기에 영웅이 있을 것인가? 자, 기대가 되는데. 짜잔!
멋진 히어로, 바로 블랙 위도우지.
<laughs> 가소롭구나. 널 나의 채찍으로 때려주지.
음, 그 전에 나에게 한번 당해보시지.
이야! 아니야, 내 블랙 위도우 멋지지? 멋지긴 하지만 내 엘사보다는 안 멋진데. 음, 그럼 내가 더 멋진 공주님 뽑아볼까? 자, 너로 정했다. 야! 자, 공주님이여, 나오세요. 야! 우와! 아, 크리스토프, 우리 아빠다. 내가 멋지게 조립해줄게요.
구름아, 벗어라. 용차. 아이고, 이거 놓쳤네. 자, 다시. 용차, 용차, 용차.
여기서 아빠 장난감을 보니까 너무 반갑네. 음, 그럼 이제 하나 남았으니까 이거 한번 뽑아볼게. 얍. 무엇이 무엇이 들었을까? 블랙 스파이더맨이네.
아하, 내 거미줄로 모두 다 없애주마. 슉슉슉.
와, 블랙 스파이더맨 정말 멋진데? 나도 이 하나 남은 거 뽑아봐야지. 뭐가 있을까? 짠짜잔 짠짠짠짠 짜잔. 아, 소리가 들리지 않는데. 자, 영차 영차. 야호, 예쁜 잠자는 숲속의 공주 오로라가 나왔잖아. 자, 그럼 치마를 입혀볼까?
안녕하세요. 저는 오로라예요.
어, 여기 물레가 있잖아. 아! 아!
어, 왕자님이 키스로 절 깨워주세요. 아, 마지막에 예쁜 오로라 공주님이 나왔어. 신난다. 와, 정말 멋진 디즈니 공주님들과 그리고 마블 히어로들을 많이 뽑았다. 우리 이 킨더조이 장난감들로 재미있는 장난감 놀이하자. 좋았어. 공주들아, 잘 지냈니? 우린 공주 파티의 날이잖아. 나 엘사가 마법으로 맛있는 걸 가지고 올게. 자, 간다. 얍! 짜잔! 오, 엘사, 이게 뭐야? 이건 바로 얍! 아주 맛있는 우유로 만들어진 킨더조이 초콜릿이라고. 우와, 너무 멋지다. 초콜릿 향이 달콤하게 여기까지 맡아진다. 정말 맛있겠지? 자, 마법의 숟가락이야. 한 입씩 먹어. 우와, 자, 이렇게 떠서 음, 먹어볼게. 나 먼저. 음, 어, 달콤해, 달콤해. 자, 그 다음에 나는 이거 먹을 거야. 자, 나 먹을게 한 입. 음, 음, 어, 너무 고소하다. 음, 음, 맛있어. 음, 너무 달콤해. 또 먹고 싶어. 음, 나도 먹을래, 나도. 와, 정말 달콤하다.
<laughs> 공주들이 저기서 파티를 하고 있군. 난 이날만을 기다렸지. 골드 드래곤 나와라. 좋았어. 공주들을 어서 납치하자. 공주들, 나와 함께 내 성으로 가져야겠어.
어, 이게 뭐야? 거미줄이잖아. 어, 내 몸에 이상한 게 붙었어. 아, 이상해.
<laughs> 성공이다. 가자. 얼음을 캐자. 얼음을 캐. 어? 어, 엘사 형님, 공주님들. 이상하다. 분명 여기에서 파티를 연다고 했는데 이 적은 어, 이건 블랙 스파이더맨의 흔적인데 틀림없이 블랙 스파이더맨이 공주님들을 납치한 게 분명해. 어, 큰일입니다. 큰일이에요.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인가요? 님들이 블랙 스파이더맨에게 잡혀갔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구해드리겠습니다. 그럼 구하러 출발! <laughs> 성공이군, 성공이야.
꼼짝마 블랙 스파이더맨.
아니, 너희는 으, 여기까지 찾아오니 안 되겠군. 두드리고 매운맛을 보여줘라. 이 정도들이라면 내 방패로 막아주지. 이야!
됐다, 이야!
으, 이럴 수가. 으, 안 되겠다. 도망가자.
공주님들,
공주님들 무사하신가요?
어, 저희를 구하러 오셨군요. 감사해요, 정말. 감사해요.
감사해요.
<laughs> 이렇게 장난감으로 재밌는 인형놀이 하니까 너무 재밌다. 그치? 맞아. 우리 다음에 또 놀자. 그래. 네, 키즈. 이 초콜릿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댓글에 달아주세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여기를 누르면요, 구독이 되고요. 여기와 여기를 누르면 다른 재밌는 영상을 볼 수 있어요.